우선은 융자 지게차는 정부에서 이제 보조금은 나오진 않고요. 이 지게차 전체 금액을 대출을 받으셨을 때 정부에서 이제 고정금리 1.5%에 3년 거치 후 최대 7년 동안 분할 상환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이에요. 정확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3년 거치의 시간은 무조건 이제 이자만 납부하는 기간이고요. 그때 이제 상환을 하는 단계는 아니에요. 근데 다만 이제 1.5%의 이자가 굉장히 적다 보니까 지게차 톤수에 따라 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는 한 이제 3만 원 초반, 중반, 뭐 옵션까지 좀 많이 넣게 되면 한 4만 원까지 나오게 되고요. 한 달에 3만 원, 4만 원씩 납부를 하는 그런 지원 사업이에요. 3년 동안. 그리고 3년 기간이 끝나게 되면 이제 사업장에서는 7년 안에만 이제 갚으면 되는 지원 사업이고요. 분할로 납부를 하는데 그 최대 7년 기간일 뿐이지 무조건 이제 7년까지 납부하는 거는 없습니다. 원금을 그냥 전체 다 갚으셔도 되시고, 뭐 여유가 되시는 만큼 1,000만 원, 2천만 원 납부를 하시게 되시면 월에 납부하시는 그 금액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돼요. 그래서 뭐 굳이 납부를 하지 않는다는 그런 가정하에 7년 동안 이제 상환을 하는 그 기준이 이제 30만 원 정도, 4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. 보통은 2.5톤만 하더라도 저희 그 3만 원 중후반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2.5톤 렌탈 가격이 엄청 저렴해봐야 이제 45만 원, 50만 원 돈 이렇게 되는데, 차라리 이제 그런 돈을 납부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상환을 하시지 않아도 충분히 렌탈보다는 저렴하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